아, 이게 한 곳을 경유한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네요. 사실 싱가폴 창이공항은 뭐 전 세계적으로 엄청 많은 비행기들이 경유하는 지역이잖아요. 근데 공항에서 기다리다가 바로 갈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저처럼 이렇게 시간 틈이 한 몇 시간 정도, 몇 시간 있는 거예요? 시간 틈이 이 정도 있는 상황이면, 아, 그러니까 제가 계획을 잘못 잡았다니까. <laughs> 그냥 저가 호텔 잡아서, 저가 모텔 잡아서 잤어야 돼요. 예, 그러면 얼마나 편해. 한숨 딱 자고 나와서. 아, 그냥 유튜브 찍는다고 막 여기저기 다니고, 그리고 또 잠도 못 잔 상황에서 한 20km 정도를 걸었더니 다리고 어디고 안 아픈 데가 없네요. 그리고 제가 이 서류 가방을, 이 가방을 또 어깨에다 메고 양쪽 팔에다 끼고 다녔잖아요. 아, 여기 보관함에다 넣어놓고 갔다 왔으면 편했을 텐데. 고생을 사서 하는 스타일이에요. 사서 고생하는 스타일. 아, 여기는 체크인하는 사람들 많다. 어제 새벽하고는 사뭇 분위기가 틀리네요. 예. 역시 arrive보다는 departure가 출발하는 데가 자기는 더 좋아. 이건 진짜 자기 좋다. 아, 여기서 한숨 잤어야 되는데, 이 소파에서. 이거 한번 볼까요? 아, 이거 딱이네. 이거 딱이야. 딱 자기 좋구나. 한 1시간 정도 자야겠습니다. 시간이 있어서. 아, 또 생각해보니까 저 안에 얼른 들어가서 구경할 거 있으면 또 구경 좀 해야죠. 돈은 없지만 아이 쇼핑이라는 게 있잖아. <laughs> 우리에게는. <laughs> 우리에게는 두 개의 눈이 달렸기 때문에 아이 쇼핑을 하고 가야겠어요. <laughs> 참 어릴 때는 좋아했었는데 저런 거 사는 것도, 뭐 신발도 사는 것도 좋아하고, 뭐 가방 이런 것도, 시계 뭐 이런 거 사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물론 여유가 안 돼서도 못 사는 거겠지만 사실 여유가 된다고 해도 그다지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가면 갈수록 그런 것 같아. 아, 자동 체크인인데 저는 이상하게 안 먹더라고요. 지문이. 한번 해볼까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카트를 갖다 놓고, 예, 카트를 아무데나 또 버리면 뭐라고 하니까. 예. 이번 출장에 그냥 오씨 가방을 놓고 가려고 그래. 우차. 출장에, 예, 방송 분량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방송 분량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5편 정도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일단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잠깐만요.
예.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냥 저쪽으로 갈게요. <laughs> 예, 또 카메라를 들고 막 해야 돼서 복잡할 것 같아. 체크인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에서 다시 켜겠습니다, 영상을. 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입국 심사가 자동밖에 안 되네요. 예, 자동으로 했어요. 야, 좀 분위기가 틀린데? 그죠? 예, 분위기가 좀 틀려요. 화사하고, 네, 전 세계 뭐 만족도 1위의 공항의 면세점은 이렇게 생겼다. <laughs> 어떤 이런 차원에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약간의 홍보네, 홍보. <laughs> 뭐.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참 단하지는 않고 조금 화려하죠. 예, 일단은 좀 화려해요. 왼쪽은 인테리어가 약간 오른쪽하고 틀려요. 오른쪽은 약간 모던 스타일인데 왼쪽은 브라운 톤을 많이 썼습니다. 하, 참 술은 또 이거지. 조니워커 블루 라벨 블루 얼마예요? 750. 아, 1리터짜리 377불이네. 싱가포르 달러니까는 37만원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잘 모르겠어요, 금액이. 원래 1리터짜리가 이게 구매가 쉽지 않은데 보편적으로 다 750짜리를 사거든요. 샴페인을 먹어줘야지. 자, 예? 우리 제 친구 중에 박 회장이라고 있는데 모이샹통하고 돔페리뇽을 좋아하는. <laughs> 근데 이런 여행지는 가장 제일 재밌는 게, 저도 한국에서 친구들이랑 여행 많이 다녔을 거 아니에요. 모임에서도 많이 다니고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는 게 제일 재밌어요. 제일 가고 싶고, 예, 제일 편하고, 그리고 더군다나 깨복쟁이 친구들은 더 좋죠. 예, 저 이제 여기 오기 전에는 모임을 했었는데 뭐 한 열 몇 명 돼요, 깨복쟁이 친구들 모임이. 그런데 이제 여기 오느라고 모임을 못 하고 있지만, 역시 이게 뭐냐면 차입니다. 차. 티샵이에요. 써있죠? 예. 원래 이게 유명하더라고요 또. 무엇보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좀 시원하게 하죠. 마스크를 안 껴도 돼요, 공항 내에서. 야, 예. <laughs> 사실 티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laughs> 이 인테리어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든다. 물론 저 안에 들어있는 게 진짜로 들어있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선물용이네, 선물용. 아우, 좋아.
네. <laughs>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 제가 공사를 하는 사람이라 인테리어밖에 눈에 안 들어오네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 매장이 시작이 되겠죠? 롤렉스. 예, 롤렉스 한번 가서 아이 쇼핑이니까 가서 보는 거죠. 다 여기서 자기 좋아. 여기서 원래 누워서 자는 거예요. 예, 원래 공항은 누워서 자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죠? 예. 창작품 이런 것도 좋아요. 예. 여기는 아마 IWC도 있는데 동영상 못 찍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물어봐야지. Sir, excuse me. And can I take a video here inside? Cannot? Okay, okay, sorry. 안 된다고 합니다. IWC하고 롤렉스하고 있네. 아, 좋다. 한번 가격만 제가 한번 보고 올게요. 끄고 가격이 안 붙어 있습니다. <laughs> 제가 뭐 안 살 건데 굳이 불러가지고 이거 얼마냐 저거 얼마냐 물어볼 필요도 없는 거고. <laughs> 아니, 제가 모르겠어요. 나중에 뭐 돈이 많아져서 시계를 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보는 것만으로도 좋더라고요. 서브마린, 그죠? 아, 요트마스터? 아, 좋다. 아, 여기 있네. 요트마스터. 이게 여러분 제가 보니까 이 요트마스터가 필리핀이 싸더라고요. 제가 금액 물어봤거든요. 비교해봤거든요. 필리핀 아얄라 1층에 보면 백화점 1층에 있어요. 거기가 한국보다 꽤 싸던데 제가 보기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야, 공항에 이 정도의 실공간은 돼야 돼요. 내가 진짜 바보였어. 체크인을, 시간이 너무 빨리 체크인을 해주지는 않죠. 아, 여기서 누워서 1시간 정도 자야겠습니다. 진짜. 일단 한 바퀴 둘러보고, 아, 이러니까는 만족도가 높겠네. 그나저나 밥을 먹어야겠는데 <laughs> 맨날 그냥 먹고 자고 하는구나. 먹고 자고. 아, 이런 거 좋네요. 플러그가 바로 있는 거. 근데 무엇보다도 신기한 게, 바닥에 카페트를 이렇게 다 깔아놨어요. 이 좋네. 아니, 촌놈 서울 구경 온 것처럼 그냥 모든 게 다 신기하죠 지금. 근데 제가 어제 와서 지금 기다리는 동안에 여기저기 둘러봤잖아요. 내가 참 느낀 게 있습니다. 느낀 게 첫 번째로는 한국 관광객이 많이 없어요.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젊은 층의 사람들이 없다고 느껴야 되나? 제가 그런 시간대가 저녁이고 아침이어서 그랬나? 아무튼 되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몽블랑 있고요. 지금부터 이제 또 명품 매장이 시작되는 분위기죠. 네. 뭐 이렇게 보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전 세계 사람들이. 이게 제가 있는 곳이 터미널 4예요. 1, 2, 3, 4번까지 있는데 이게 뭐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뭐 유럽 쪽으로 가는 데는 좋은 매장이 있는 것 같고, 이쪽 터미널 4에는 면세점이라고 볼 게 없어요. 예, 면세점 매장도 없고, 사실 기껏해야 코치? <laughs> 이게 다예요. 예, 뭐 라코스테 이런 매장들, 예, 이런 매장들이 다인 것 같고, 여기가 지금 터미널 4거든요. 넘버 4인데 지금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이게 답니다. 예, 넘버 4 터미널은 이렇게 생긴 게 다예요. 이게 푸드코트 있네요. 여기서 밥 먹으면 될 것 같네. 예, 이거 못 찾았으면 편의점에서 또 라면 먹을 뻔했어요. 예. 뭐 매장들이 볼만한, 구경할 만한, 아이 쇼핑할 만한 매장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이거 좋네요. 이렇게 잘 수 있는 공간. 아, 예. 아, 얼마나 좋아요. 공항에 이런 시설이 있다는 게. 네. 아, 인천공항에도 2층에 이런 시설이 있죠. 근데 저렇게 누울 수 있는 시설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음식 한번 볼까요? 가서. 예, 한국 가는 터미널은 몇 번에서 출발하는지 모르겠어요. 거기는 아마도 명품들이 좀 명품 매장들이 샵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쪽은 뭐 베트남, 뭐 에어아시아, 필리핀 쪽 <laughs> 그런가? <laughs> 예. 아, 충분히 그럴 수도 있지. 운영하는 여기 공항공사 입장에서는 <laughs> 좀 부자 나라로 가는 사람들한테는 좀 좋은 매장을 <laughs> 좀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겠어요? 예. <laughs> 아, 참. 아무튼 뭐 아이 쇼핑 할 곳은 없습니다. 예, 줄을 서서 사야 되나? 아니면 예, 뭐 토스트도 있고요. 나는 어쩔 수 없는 한국 사람이에요. 제일 먼저 찾는 게 한국 음식부터 찾잖아요. 예. 사실 그냥 맛이 없어도 그 김치 먹는 맛에, 그죠? 네. 오늘은 햄버거 돈가스 먹을까요? 한번 볼게요. 제가 금액 안내도 한번 해드릴게요. 과연 공항의 식당에, 예. 비싸요. 예. 한 뭐 17,000원, 18,000원 하는 것 같아요. 하나에. 예.
오, 아침부터 좋다. 치킨, 훈제 치킨, 햄버거. 뭘 먹을까요? 일단은 지금 밥을 먹지 못하면 먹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먹어야 됩니다. 우동, 라멘. 오, 이거 괜찮다. 이거 먹어야겠습니다. 이거. 아침 시간인데 그래도 사람이 많이 있네요. 자, 일본 라면을 선택했습니다. 네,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비주얼이. 만두도 주고. 근데 이번에 싱가포르 몇 시간 있었나요? 12시부터 한 8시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8시간, 9시간 있으면서 100달러짜리 바꿔서 호텔비로 썼죠. 그러니까 100달러면 우리 환율 올라서 한 14만원 돈 되잖아요. 14만원 가지고 오늘까지 먹으면은 어쨌거나 세끼 <laughs> 식사 세끼에 호텔비에 교통비에 하고도 돈이 조금 남았어요. 예. 한 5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100불 기준으로. 예. 그러고 보면은 괜찮지 않나요? 야, 내가 그 55불 숙박비를 쓴 게 참 효율적이지 못하게 써서 그게 좀 문제긴 한데, 그 자꾸 얘기하면 뭐해, 그죠? 아무튼 좀 짠내 투어라고 생각해 주세요. <laughs> 예. 얼마든지 싱가폴도 돈 많이 들이지 않고 올 수 있는 곳이다. 일단 항공비가 요즘에 좀 착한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싱가포르 오는 거는 검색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요. 예, 필리핀에서 오는 거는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예, 굉장히 저렴해요. 4,000페소. 굉장히 착하죠. 예, 일단 먹고, 자, 베트남으로 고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좋네요. 아니, 돈만 있고 시간만 있으면 좋겠네. 맨날 유튜브나 찍으러 다니고 말이야. 놀러 다니면서. 최고네, 최고 유튜버가. <laughs>